일단 지금, 지금 몇 시?
그래도 일로 와야지. 지금 거의 도착할 때가 됐단 말이야.
아니, 지금,
근데 아니, 왜 안 되냐면, 한 분은 방해를
아니, 차를 오니까 이 앞에까지 올 수 있어.
요 앞에서 여기서 앉아서 이렇게 앉아.
아니, 괜찮아.
예.
네.
그리고 여기서 오래 할 건 아니고, 뭐, 우리가 도움이 크게 되지도 않을 것이고,
어, 선생님 옷 색깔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도움이 될 수 있어. 난 열심히 따고 있어, 지금.
야. 자, 일단 옮기시다. 저 여기로 이쪽으로 가자.
지금 열 시 사십 분이니까 일로 오시라 그래가지고, 여기서 잠깐 한 시간, 두 시간 하고 밥 먹으러 가자.
응.
일단, 자, 아니,
음. 그러면 단톡에다 올려놔.
그럴까요?
응.
자, 빨빨, 빨빨 해. 이거 우리 최소한 나무 열 개는 따고 가야 되잖아.
아, 그럼 오늘뿐만이 아니라 계속 오자고.
그러니까,
그래서 오, 오, 오는 건 계속은 안
계속은 안 되고,
한 시간씩만 일찍 오면 되잖아, 새벽에.
되고, 아니, 이제 바닷가도 가야 되고,
아니, 새벽에 오면 되잖아.
오늘 선생님이 오시고, 새벽에 가야 되고,
새벽에, 아니, 새벽에.
자, 옆에 나무로 갑시다, 이제.
안 돼. 이거 아직 다 하도 안 했는데.
아니, 다 끝내.
안 땄어?
왜 그러세요? 지금 이, 잘려, 그러면은. 지금 여기 하얗게 이게 하나도 없이 싹 만들어 놓고 옮겨야 돼.
그렇지.
그래?
깔끔하게.
이분은 아직 파악을 못 하신 분인데, 깔끔하게 해서 온다고 지금.
여보세요?
잘못했다고 사과하세요.
<laughs> 아, 진짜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데.
선생님이 안, 안
자리를
그래. 다, 일단 단톡에다가
올렸어요? 주소 올렸어요?
아니, 이쪽 일로 오시라고 내가 해놓을게.
응, 주소를 올려. 선생님.
아이고.
선생님, 이따가. 우린 일해야 돼.
아니, 지금. 아니, 아니.
아니, 먹고 해야지.
아니, 우리 아까 먹, 아니,
어, 또 해야지, 이 귀한 거를.
먹고 해야지. 이런 원래 참이 제일 중요한 거라.
아침 먹고 와.
지금 선생님이 뭐 우리한테 일 말하고 오라 그랬겠어?
그래. 그렇지.
이러면 일을 못 한다니까.
아이, 선생님이.
아, 진짜.
아니야. 이, 지금 한 나무, 한 나무 지금 다,
일단, 그럼. 예?
이거
선생님이,
다 완성했어.
사모님한테 또 이거 싸달라 그랬구나, 또. 아유.
선생님이 우리를 이렇게 오라 그러는 거는, 그래 와도 된다 그런 거는, 니네들 일 시키려고 그런 게 아니고,
응. 자, 한 나무까지는 내가 다. 근데 선생님, 이거, 요 밑에까지 원래 이게, 밑에까지 이게 다 떨어져야 되는 거지. 요, 이게 지금, 요 꽃망울만 살짝 떼고 놓으면 안 되잖아요. 요, 꽃망울만 떼면 돼요?
선생님, 이, 이 고구마가 중요한 거고요. 고구마
아침을 많이 먹고 왔으니까. <laughs>
아이,
이게
아, 진짜.
그래도 참은 또 참대로 중요한 거야.
너무 좋아해. 이거,
이거 직접 하신 거래요.
와.
선생님, 예.
우리 선생님이,
오세요.
아, 먹어야지. 요거, 아니, 요거 이제 한 나무는 완성해야 그래도 또.
아유, 진짜.
자, 됐어. 아니, 아니.
일하는 척 좀 하지 말아요.
아, 일을 다, 다 했어.
선생님, 이게 제주도산 직접 하신 거래요.
일도 안 하고 먼저 먹고 하는 게 어딨어.
진짜 제주도산 진짜래요.
일단, 한 나무는 완성했어.
고등어 먹고 오세요.
저기, 교 선생님이 어디 초등학교셨죠? 학교가?
양평초등학교.
아니, 아니.
주장으로
네. 중문 초등학교? 아, 그 학교 갔었잖아요. 저 벌써 십 년 넘은 것 같아.
십 년 더 됐죠.
더 됐죠? 야, 우리 교장 선생님이 원래 교편 생활 하시면서도 우리 귤농, 귤농사를 계속 지시니 얼마나 바쁘셨겠어요. 애들 가르치시랴, 또 선생님들 또 가르치시랴. <laughs>
우리는 거의 다 귤밭 조금씩은 있어요, 우리.
아,
많은
선생님들이.
선생님도 다른 직업을 가지고 계셨네요.
선생님들은 전부 워낙 농사 짓는 분이다.
아,
오늘 끝나고 몇 분이 또 그 문예식 대표님이라고 어, 저희한테 숙소를 또 너무 좋은 데를 천지 호텔?
선생님 저 그렇게 오시죠.
예.
예. 저 공항에서 오시는.
네. 어, 이 남자들 되게 먹는 거 되게 좋아하네. 그 다음에 이거 한 다음에 이쪽을 달라붙을까, 우리? 선생님 궁둥이 좀 치우시면 안 될까?
아니, 이거 굵게 안 돼. 이거는 다 큰 거야.
그럼 작은 것 중에 이쪽으로?
작은 나무로 가야 돼.
이게 요거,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옵시다.
학생에서 이걸 닮아.
와.
So much of
이 꽃들을 다 따줘야 된답니다. 아, 이런 거를 인제 알았잖아, 선생님.
너무 수박이네, 이제.
야, 정말 이 꽃을 다 따줘야 되고, 예, 완전히 따줘야 이렇게 크게 자란대요. 열매를 많이 맺을 수가 있는데 꽃을 따주지 않으면 그냥 여기서 멈춘답니다. 와, 이 꽃을 다 따주고 가지를 쳐주고, 어, 그렇게 해야, 예, 이 꽃도 또 따가지고 그 화장품 회사에서 요거를 화장품 재료로 삼는답니다.
나는 색깔까지 맞춰가지고.
요거 효소 담으면 안 될까, 선생님? 이 꽃 먹어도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이거 따가지고 효소 담자.
안 돼. 그걸 어딜 갖고.
아니, 버리잖아. 어차피 따가지고.
그러려면 시간이 많이 걸릴 거고, 이래, 이래주면 시간이 없어. 저렇게 달라붙는 것도 저 밑에 있는 저까지 이걸 다 밑으로 조금만 하려면은 시간이 많이 걸려서 안 돼.
아, 무슨 교장 선생님처럼 말씀하세요?
민폐 끼치니까. 그래서
그러면 큰, 큰 것도 따긴 따줘야 되죠?
당연히.
그냥
그거는 열려야, 이제 그거는 열려야 되는 거야.
그러면 정해주셔야 되겠다. 요거 따라, 요거 따라.
그러니까 지금 이, 저 보면 이, 이 줄, 이 줄이 이거보다 이 줄보다 좀 작아 보이는 거야.
네. 네.
그러니까 이 줄은 다 이거는
이 줄만. 네. 요 줄, 요 줄 다 따면 되죠?
이거보다 작은 거는 안에 큰 건 놔드리고.
네. 음, 키가 작은 거. 음. 네.
이거
거기다 올려놓으세요. 올려놓으시고,
자, 빨리 이제 오세요. 요, 요 다음 나무.
거기다 여기 주소를 올려놓으세요.
아니.
선생님, 주소하면 요, 요 앞에까지 오지 않을까?
자, 이 나무 빨리 오세요, 이제.
이쪽으로 오세요. 네. 선생님, 거기다가 여기 아까 주소, 응? 그거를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여기까지 오면은 발, 데리러 가겠다 그러고.
빨리 오세요, 이.
네. 음.
요 줄, 예. 이 줄.
요줄, 요줄 따면 되죠?
예, 예.
아, 네, 네, 네.
자, 집에 가려면 이거 빨리 따야 돼. 집에 가면은 이거 가면.
나는 저기 비닐을 좀 가져올 걸 그랬다. 아, 난 꽃이 너무 예쁘고 아까워가지고. 어, 비닐에다가 담으면서 할 거야.
지금 하얀 이거는 그, 저, 그거 뿌린 겁니까? 이거, 저, 이 하얗게 돼 있는 이런 거는 위에다가 이거 뭘.
아, 이거는 저,
선생님, 여기 주소 좀 지금 불러주세요.
상예동.
상예동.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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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우리가 그 상예동.
잠깐만.
서귀포시?
예, 예.
서귀포시 상예동.
예.
서
상예동 삼이이팔.
삼이이팔.
상, 상예동?
삼.
상, 예절할 때 예,
상예동.
예동?
상예동 얼마?
삼이이팔.
삼이이팔. 네, 끝이에요?
예.
응. 와서 전화하라고. 선생님 전화번호 내가 해놔야지. 오, 잘 따네.
잘 따나, 이, 이, 일 좀 잘해.
이야.
<laughs> 이거 저는 따면서 꽃이 아까워가지고, 음, 꽃이 아까워서 이거 해서 효소 담을게요. 와, 이렇게 우리가 해마다 선생님한테, 어, 귤 사, 사서 귤 얻어서 먹는데요. 와, 이렇게 작업이 알바 불-, 써서 할 수도 없고요. 일-, 인건비 주기에는 너무 그렇고, 음, 저희들이 사실 여기 제주도에 요즘 코일구로 힘들지만, 음, 그래도 이렇게 좀 소일거리라도 도울 게 있나 싶어가지고, 어, 왔는데요. 아, 너무 잘 온 것 같아요. 음.
요 밑에까지가 이 년 된 거고,
요게 그럼 접을 붙인 건가요? 이거는 그냥이고.
아니 저 저기에 탱자나무 요쪽에 있는데 그걸 접붙여서 그거는 아주 베개 심어지니까 그걸 이렇게 또 뽑아서
네. 어.
음.
이 정식 자리로 심는 거죠.
아, 뽑아서 큰 다음에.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삼 년 큰 거예요.
음.
요거.
아, 그러면 이게 수확은
이것들이 삼 년 큰 거.
그러면 보통,
달릴 때는 삼 년생도 달리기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러면
달리긴 하는데, 음.
보통은 사 년이 넘어야 이,
음, 한 사 년, 저는 한 사 년생부터 달리게 한 거.
아.
집에 가족들은 또 이거 내버리지 뭐 이거 따느냐 하는데, 나무가 안 커서 안 달리고.
근데 여하튼, 여하튼 삼 년, 삼 년산까지는 거의 다 따줘야 된다는 얘기죠. 아, 이거 굉장한 일이네요, 이거.
그러면은 이게, 아, 이게 이제 사 년 지나고 나서부터 많이 열리고 나면은 이 지금 이 나무들이 그렇게 크게 나, 자라진 않고 이제 이게 풍성하게만 이 상태로만,
안 자라요. 더, 더 안 자라요. 그냥 이 상태에서 쑥나고
음.
아, 얘들이, 얘들이 영양분을 다, 얘들이 귤이 되면 영양분을 다 먹어버리니까 나무가 이제 더 이상 안 크는 거네.
이거 얘 다 먹어버려서 나무는 이제 크는 거는 수덕이에요.
결국에는, 결국에는 삼 년산까지 다 따줘야 된다는 얘기네요.
아주 좋죠. 이것도 이제 하다가 못하면 또 내버려요.
야, 이거, 아, 못하면 내비두고, 그럼 집에 떨어져 버려.
이걸 내버리면 또 달리니, 아니 떨어지긴 하네.
아.
나무가 못 자라는 것도.
그러면은 이, 이게 귤이 지금 이 작은 데서 나면은 귤이 맛이 좀 틀립니까?
아.
아니면은 맛은 같은데, 크기도 같고 맛은 같은데 단지 나무가 안 자랐기 때문에.
아니, 맛은, 맛은 다. 나무를 키우기 위해서 지금 이 작업을 하는 거예요.
예. 이 몇 년 정도 씁니까?
아, 이거
그럼 이 나무가 몇 년 정도 사용?
이거 삼 년생이라니까요.
아니, 이제 다 자라고 났을 때 사 년 지나고 이게 한 몇 년 정도까지 귤을 하고 나면 다시 나무가 또,
아,
한 이십 년?
이십 년 더 돼요.
아, 그래요?
한, 우리 저쪽, 그 우리 원장님 한번 가봤잖아요.
어.
그 귤 따난다.
귤밭, 네, 갔었죠. 네.
그것이 지금 한 사십 년 된 나무예요.
아,
아, 그
아,
그렇구나.
귤이.
제가하고 같구나. 감나무도 보니까 오래되니까 이제 수명이 다 돼가지고 뽑아버리더만은 이것도 사십
이건 한
음, 네.
년이나 가는구나. 예.
사십 년 이상이에요.
아, 근데 이 꽃을 언제까지 이거를 따줘야 되죠? 이 시기가 있나요?
이제 안 따면, 이제 안 따면 이 순이 나질 않아요, 이게. 이제 빨리
아,
아, 네.
따서 이 꽃을 빨리 따줘야
이 순이,
아,
이 순이 나지, 그 순이 나는 기간이 있어요, 또.
네.
봄철에.
와, 네.
그 다음에 일 년에 네 번 자라거든요. 봄, 그 다음에 장마철에 한 번, 그 다음에 가을순에 한 번 이렇게 하는데, 이게 빨리 안 해주면 그 시기를 놓쳐버리면 자라지를 못해요.
아, 연습 잘하는 게, 음,
음, 우리 오늘 공항에 오는 선생님들을 어디 가지 말고 일로 다 오라 그래가지고 여기서 하고 근처에서 국수 한 개 먹고 이 오늘 몇 시간 한번 해봅시다.
음, 네, 네, 음, 음.
우리 뭐 체험해가지고 체험하면은 여기 주인은요 별로 안 좋아해요. 도리어 이렇게 신경 써주는 게 더 힘들어요. 그렇죠, 선생님?
무슨, 무슨 말인지.
<laughs> 그렇게, 그렇게 물으면 뭐라고 대답해요?
그, 그 대답을 그렇게 대답하라고 이야기하면은 너무 잔혹한 대답이고, 그거는
<laughs> 아니, 작년에 우리가 저기 아니 이거 자르러 이게, 이거 나, 잘라주러 나무 잘라주러 왔다가 아무, 아무렇게나 막 잘라가지고
음, 가지치기는 하지
아, 나무,
도리어 가지치기 안 하는 게 낫다
말고.
예, 나무
그래가지고.
맞아.
자르는 건 안 돼요.
그건 안 되고.
이거,
그쵸?
자르는 거는 이게 이제 선생님이 하셔야 되는 거고,
꽃은 뭐 좀,
예, 예.
음,
네.
꽃 따는 건 우리가 할 수 있지만은 자르는 거는 아무나 막 잘라버리면
예, 꽃 따는 거는 아무나 해도,
아무나.
안 되는, 그래 이 나무가 커갖고 와야 되기 때문에 지식이 없는 우리가 아무렇게나 자르면 나무를 못 키우기 때문에 안
네. 어.
이, 저, 서툴게 자르면, 예를 들어서 이 순을 남겨야 되는데, 이걸 잘라버리고 이 순을 남겨버린다고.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나무가 막, 음,
그렇지.
그러겠죠. 이게 이쁘게 올라와야 이게 이제 귤이 열리는데 잘못 남겨놔놓으면 이제, 예.
예, 예. 균형, 균형이 잡혀야 돼, 나무가.
어.
이해합니다.
자, 지금부터 저 뉴스 뭐 이런 라디오 소리 들리죠? 예, 이거 들으면서 <laughs> 열심히 따세요. 저도 이제 촬영을 여기다 이렇게 해놓고, 어, 열심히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뭐 사진 찍으려고 난립니다.
와, 이 꽃을 열심히. 선생님, 저는 사실 이 그 스피드 아주 굉장히 빠르게 따거든요. 여기 땅 하면 누가 제일 많이 따나 한번 시합해
<laughs> 한번 해보세요. 한번.
내가 제일 많이 딸 수 있어.
보겠습니다.
자,
예?
손이 빠르기 때문에.
나무를 하나씩 맡아서 하자고요.
예.
나무를 맡아서 하고.
아, 그러지 말고 이렇게 하면 어떨까?
진 사람.
한 나무를 집중적으로 따고 그 다음 가고 이렇게.
예, 예.
그래.
그게 낫죠.
그거, 그, 그것도 이, 이 얘기하면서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지 말고. 네, 얘기하면서 손은 빠르게.
한 나무를 아니고 한 나무를 그냥.
그 뒤에 나무, 나무.
네, 손은 빠르게. 예.
근데 선생님, 음, 영상은 이제 그만하셔도 일하셔야 되니까.
아니, 이제 이렇게 해놓고요. 이제 할 거예요. 즐깁시다. 우.
지금 라이브 생방송인가요?
네.
아, 큰일 났네.
네.
이거 가지치는 건 선생님만 할 수 있는 거고요, 그죠?
가지는 그래야 되겠지.
다른 사람 못 치지.
그렇지. 가지는 함부로 치면 안 되니까.
그럼, 그럼, 그게 제일 중요해.
꽃은 따지만은, 꽃은 따지만은, 가지는 우리가 치면 안 되겠지.
네, 오늘은, 어, 저희들 몇 분이 제주도에, 어, 좋은 일 하러 왔습니다. 어, 코로나십구로 많이 힘들지만 우리 제주도의 하우스, 귤 하우스에, 어, 계신 분들, 어, 저와 함께 하려고 왔습니다. 할 줄은 모르지만 오늘 제가 존경하는 우리 지인, 어, 계신 하우스에, 귤 하우스에 와서 꽃 따주기 하러 왔습니다. 네.
이거, 이거, 이거 해야 되나요?
어.
음. 덧붙여주는 거? 네. 음. 아, 머리 없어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들이 오늘 뭐 체험보다 피해를 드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네.
아니, 피해는요, 이거 귀한 분들을 모셔서 영광입니다.
<laughs> 네. 네. 근데 오늘 저희가 할 일이 뭔가요?
이 꽃 따는 거예요. 이렇게 이 작은 나무를 좀 더 키우기 위해서, 이 나무처럼 키우기 위해서 이 꽃을 전부 따줘야 돼요.
네. 네. 네.
어떻게 따야 되죠, 선생님?
아.
이게 그냥 막 따요, 그냥.
예, 예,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어, 몽오리는, 몽오리는
예.
선생님, 요, 요렇게요.
몽오리고 뭐고 여하튼 다 이렇게
아, 요렇게.
꽃을,
따버려야 돼, 이렇게.
아, 네.
하나도 없이.
아, 이렇게.
그러면 이 나무가 이제 금년 크면 이 나무만큼 거의 자라거든요.
응, 응.
그 다음부터는
네.
음,
달려도 되는데, 이거 달리기 시작해버리면 나무가 자라지, 이렇게 순이 안 나줘요.
그 역할이 일단 이제 저쪽을 보여줘야 되는 거니까. 그렇지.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꽃을 다 백 퍼센트 따줘야 된다 이거죠?
어,
예, 어린 나무.
어,
그러니까 안 따주면 어린 나무라는 게?
이게 참,
네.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자르는 방법, 그러면, 네.
이게, 그러니까 이 나무도 이런 것처럼 되는데, 이 가지 세 개 정도 남겨두고 이런 거 다 잘라버려요.
네. 네.
이렇게.
아, 이렇게.
그래야 이게 저 지주가 돼가지고 귤 하나에 지주 한 세 개나 네 개 남겨두고 다 잘라버리는 거예요.
네.
요거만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쪽에 있는 것도 잘라줘야 되나요?
이거는 큰 거니까 내버리고 다리 또 <laughs> 이거 이렇게.
음, 작은 것 중에. 그럼 여기는 어떤 거예요? 한번 잘라볼.
아, 이런 거는 지주가 어느 거냐? 요거 하나 지주에.
아, 네, 지주.
그리고 이 저 남쪽으로 햇빛이 잘 들게 하기 위해서 이쪽은 좀 잘라주고 뒤쪽에 걸 이렇게 남겨둬서,
네. 잘라주고. 네. 아, 손이 이렇게 많이 가는군요.
예, 이거 그냥 서울 분들은 그냥 가만히 있다가,
아휴. 그냥 귤 나오면 귤 비싸냐 싸냐 맛있냐 없냐 그런 것만 따지지,
사서 먹으면 그냥.
아, 그렇죠.
이런 과정 과정 이렇게 하는 거를 저희들은 몰랐잖아요. 우리 선생님 태어나서 처음 이거 보시는 거 아니에요?
네, 처음 보는데요.
네? 네.
야, 이거 예사로운 일이 아니네요, 이게 지금.
네. 그,
이, 이렇게, 이렇게 하셔서 우리가 귤을 먹는, 이 귀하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 오늘만 하지 말고 우리 내일 모레도 여기 계속 있을 거예요, 며칠.
네.
귤, 저, 딸 때 오세요. 딸 때 와야 같이 좀, 그때는 이 컨테이너 작업도 하고 하니까 할 일이 많아요.
그러게요. 어, 단, 단순, 단순 작업만 할 수
아, 그렇구나.
이게, 이게 팔월
있지.
네.
저 추석에 이게 따거든요. 이거 빨리 들어, 예, 빨리 따는 거라.
아, 추석에 빨리 따야 되고.
선생님, 이 꽃은 어디다 활용할 방법은 없을까요?
이거 뭐 화장품 회사에서 뭐 쓴다 뭐 한다 하는데,
아, 맞아.
아, 이거 모아가지고 가자. 그죠? 어머, 화장품 회사에 그 이거 하는 방법을 좀 알려주시면 저희가 얼굴 예뻐지지 않을까?
그럴 수 있어요, 이게. 화장품 회사에서.
이거 화장품 만들어가지고.
이거는, 이거는 그 회사에서
네? 네.
이게, 이게 지금 꽃잎 따버리면 여기 귤 지금
원료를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저,
아,
<laughs> 씨가
아,
어, 요 안쪽,
있잖아요, 이게.
아, 이렇게,
안쪽에
와.
이렇게, 아, 여기, 여, 여기 안에 있구나.
어떻게?
여기 꽃잎을 따면
네.
맺히는 것 같아요.
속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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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아.
이 속에, 이 속.
있어. 요 있어. 요, 요 속에 요 있다. 날래 있잖아, 요 속에.
아, 요 속에, 그, 아,
아,
이거는 이제
여기, 여기,
여기 나와 있어.
잠깐만요.
여기 있네요.
암석이고,
예, 그게.
와.
요, 요, 요게 귤 씨가 있어요.
예. 그 밑에 지금 그, 그 조금 이제 커져 있잖아요.
이게 이만큼 크는
한번 다시 보여드릴까요?
예.
거죠.
요거를 꽃잎을 따면
요건 다 떼, 잘라
요 속에
예, 예, 이게
때문에 이제 다
이렇게 귤이,
나머지는, 나머지는 좀
뜯어야 되네, 이제.
음.
예, 이렇게.
<gasps> 이야, 신기하다.
자, 빨리빨리 일하세요.
네.
자, 우리 그러면 요 귤, 귤 꽃을 모으자고요, 선생님.
모아서 뭐,
모아서 드리려고.
이렇게 그 말 드라이 해가지고 차도 마시고.
넘겨?
안 돼, 이거는.
아, 그건 아니에요? 음.
이거는 지금 내가 볼 때는.
아, 너무 아까워서 이거 진짜 너무 아깝잖아.
이거는 이제 그 사람들이 갖고 가서
이거 귤,
야, 진짜.
여기에 대한